안녕하세요. 게리뷰 리볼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마녀의 일상을 다룬 스팀게임 숲속의 작은 마녀입니다. 숲속의 작은 마녀는 기차를 타고 목적지를 가던 마녀 엘리가 기차가 고장나 정차한 곳을 잠깐 쉬었는데 그 근처를 돌아다니다 실수로 기차를 놓쳐 버려진 마녀의 집에서 잠시 생활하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입니다. 따뜻한 동화적인 분위기와 편안한 픽셀 이미지를 가진 게임으로 여러 재료를 채집하여 물약과 사탕을 제조, 상점을 운영하는 NPC에게 팔거나 제조법, 도구 등 물건을 구입하여 주어진 미션을 클리어하며 게임이 진행됩니다. 미션을 진행함에 따라 근처에 있는 마을을 재건하는 효과를 가져오고 NPC와의 교류를 가져 힐링이라는 단어와 어울리는 게임입니다. 자극적으로 진행되는 게임만 하다 이런 류의 게임을 하여 휴식 기간을 가지며 게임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맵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재료를 채집, 물약을 만드는 것이 주 1인 게임인데 매번 뛰어가며 재료를 찾아야 하고 빗자루를 타면 조금은 빨리 움직일 수 있지만 내구성이 있어 고치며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점에 물건을 팔 때도 화폐가 두 가지로 나뉘어 두 NPC에 따로 팔아야 해서 다소 귀찮은 점이 있습니다. 아기자기하고 느긋하게 게임을 즐기는 분들은 이것이 좋은 시너지로 다가오지만 저같이 성격이 급한 사람한테는 약간의 마이너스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이 점을 빼면 NPC와 대화하는 재미와 주인공 엘리의 목적인 새로운 곳의 소소한 탐험과 누군가를 도와주는 목적으로 진행되어 때론 나 자신이 아닌 타인을 위한 마음을 느낄 수 있어 편안하고 잔잔한 힐링이 필요하다면 이 게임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게임 숲속의 작은 마녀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